좌우에 계신 성도들과 성도의 교제를 나눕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복의 근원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하여 큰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아멘. 꼭 그와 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송년주일을 맞이해서 옆 사람한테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올해도 산다고 수고하셨습니다. 산다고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네, 원래 이제 이공이사 년 참 송년주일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주일 지나고 나면은 다시는 이공이사 년은 오지 않고 이제 역사 속으로 어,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한 해 동안도 산다고 참 고생이 많으셨고, 이 험한 세상, 어려운 인생 숨 쉬느라고 참 고생이 예, 많으셨습니다. 저희 장모님이 사십일 년생이십니다. 한국 나이로 팔십오 세시죠. 에, 요즘 한 번씩 전화하시면은 에, 칠십 대는 식사하시고 소화시키는 게 참 어려웠는데 팔십이 되니까 이 숨을 몰아내기가 참 어렵다. 이 들어온, 들어온 숨을, 숨을 밖으로 밀어내는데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진다. 그러시면서 이제, 어, 그러십니다. 그래서 한 칠십 대에는 막 한 일 년만 더 살면 죽었으면 좋겠다 그러시더니 팔십 대 들어오시더니 한 이 년만 더 살았으면 좋겠다 이러시더니 요새는 또 한 삼 년만 더 살았으면 좋겠다 이러시더니 자꾸 숨도 쉴 힘이 없는데 살고 싶은 나이는 자꾸 늘어나는 이 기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젊을 때는 저한테 오늘 밤에 그만 팍 죽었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하셨는데 요새는 최소 삼 년, 좀 길게 보면은 오 년 정도만 더 살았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인생을 이렇게 뭐 짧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릴 때는 부모님의 사랑과 보호 속에서 인생이 참 힘들 줄 몰랐는데 어, 이십 대 때부터 이렇게 인생을 돌아보면 인생에 참 이 사는 것이 죄고 사는 것이 눈물이고 사는 것이 한숨이고 사는 것이 질병이고 사는 것이 저주라는 것을 예, 깨닫게 됐습니다. 왜 우리 인생은 이렇게 눈물이 많고 아픔이 많고 괴로움이 많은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우리 아담, 조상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에덴 동산에서 낙원에서 쫓겨났잖아요. 쫓겨났는데 이 쫓겨난 이곳이 어, 감옥 비슷한, 이 수용소 비슷한 곳이지, 여기는 행복이 존재하는 게 아닌, 행복이 존재하는 곳이 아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여기는 에덴 동산이 이미 밖에 와 있고, 에덴 동산의 밖에서 행복을 찾는 것은 감옥에서 뭐 행복해봐야 그거 얼마나 행복해봤겠냐. 그리고 약간 영적으로 생각하면은 영적인 유배지 비슷한, 죄지은 인간들이 수용된 유배지로서의 이 지구 땅이 아닌가. 그러면서 인생의 아픔의 비열, 뭐 아픔의 비밀, 눈물의 비밀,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십 대 때는 참 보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보는 것을 참지 못했어요. 제가 그 대학생 팔십사 학번인데, 팔십사 년도에 대학 들어갔을 때는 뭐 나라도 시끄럽고 세상도 시끄럽고 캠퍼스에 매일 그냥 뭐 화염병 날아다니는 그런 시대였잖아요. 그러니까 어, 저도 그런 현실을 잘, 이 세상을 왜 이렇게 인도해 가는 거냐 하는 그런 현실을 못 이겨서 막 남을 향해서 데모도 해보고 돌도 던져보고 뭐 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이제 군대 붙잡혀 가게 됐어요. 제가 총학생회장에 출마를 했다가 연설을 했는데 말을 좀 정권을 너무 세게 치는 말을 했다가 그것 때문에 예, 쫓겨다니다가 붙들려가지고 군대 가가지고 어, 복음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전에는 교회를 다녀도 말씀을 깊이 안 봤습니다. 예수도 깊이 안 믿었어요. 그런데 거기 가서 복음을 읽게 되고 말씀을 보게 되면서 내가 정말 가장 큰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됐어요. 내가 예수님을 죽인 죄인이다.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였다. 죄 때문에 사람을 죽인 인간이 더 이상 뭘 할 수 있겠냐 때문에 굉장히 자아 발견을 하면서 낙심을 한 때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안 보던 이 성경 있잖아요. 이 성경을 보면서 오경 말씀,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말씀을 읽는 동안에 율법의 폭격을 받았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삶의 모양은 어떤 것인가? 우리는 얼마나 거룩해야 되는가? 조그만 죄도 참지 못하시는 하나님, 피를 흘려야만 인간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 때문에 모든 행복을 박탈시켜버리신 하나님의 인생을 향한 원리를 깨달으면서, 와, 이런 하나님의 요구사항이 많은 인생을 내가 제대로 살지 못했구나. 말씀에 폭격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영혼이 막 영혼에 들어가 있던 가스가 다 빠져나가고 확 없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신약에 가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내가 이 죄, 하나님의 요구를 절대로 달성시킬 수 없는데 이 율법의 요구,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이 요구를 감당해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오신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리고 그, 그래서 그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지불하시고 흘린 피로 내 죄를 씻었다는 것을 깨닫고 난 이후부터 내 마음속에 분노가 없어졌어요. 세상을 향한 분노가 없어졌습니다. 정치인들을 향한 분노가 없어졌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분노가 없었습니다. 돌을 내려놓기까지 힘들었어요. 그걸 내려놓고 아, 주의 길을 가자 해서 오늘까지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옛날 성질 같았으면 요즘 같은 이 현실 보면 돌 들고 당장 <laughs> 뛰어나가겠지만 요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에 솔로몬 같은 왕을 보내주세요. 솔로몬 같은 정치인들 보내주세요. 지혜로운 사람들 보내주셔서 이 나라 잘 다스리게 해주세요. 이 땅이 눈물 없는 땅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좌절과 절망 가운데 도탄에 빠진 우리 백성들 눈물 흘리지 않도록 모든 백성 잘 살피는 왕이 나오게 축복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합니다. 옛날하고는 또 그때도 현실은 그랬고 지금도 현실은 바뀐 게 사십 년이 지났지만 별로 없습니다만은 그 현실을 대하는 내가 바뀐 거예요. 태도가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현실 파괴주의자였어요. 현실을 부숴버리고 부셔버리고 새로운 <laughs> 현실을 만들자 뭐 이런 파괴주의였다면 지금은 미래의 희망을 바라보면서 고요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성도들이 이 눈물 흘리는 삶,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흘리는 눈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외로움의 눈물, 괴로움의 눈물, 질병의 눈물, 수술의 눈물, 우울증의 눈물, 답답함의 눈물. 이 눈물을 다 어떻게 이거 처리할 거냐. 하나님, 이 눈물 없는 땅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 속이 시원해지니까 여러분도 기도 한번 해보세요. 삼십 대는 독립이 참 어렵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남들 다 군대 갔다 오고, 남들 다 결혼하고, 남들 다 아이 낳고, 남들 다 독립하고 사니까 그 쉬운 줄 알았거든요. 쉬운 거 아니더라고요. 가장 평범해 보이는데 인생이 엄청나게 힘들어요. 아이 낳는 것도 어, 집사람 옆에서 고함 지르는 거 보니까 눈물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아이 낳는 게 그렇게 힘든지 몰랐습니다. 그 군대 가서 뭐 사촌들 다 갔다 오니까 이게 뭐 군대도 쉬운 줄 알았는데 내가 겪어보니까 그거 쉬운 거 아니더라고요. 와, 뭐 쉬운 게 아니에요. 예.
영하 십 도 될 때 다 웃통 벗고 달리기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 텔레비전 보면 재밌잖아요. 그 실제로 해보면 엄청 춥고 떨리고 힘듭니다. 사진 촬영할 때 잠시 그렇게 할 뿐이에요. 그 힘들더라. 교회 개척해서 독립시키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아, 이거요. 진짜 천신만고 끝에 살아남았어요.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은 절대로 이거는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있었고 성도들의 도움도 있었고 아내의 출근과 뭐 돈 벌어오는 그 직장 생활이 있었고 해서 천신만고 끝에 이게 넘어온 거다. 가정을 독립시키는 것도 그렇고 교회를 독립시키는 것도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 뭐 주변에서 개척교회에서 성공했다고 사람들에게 알려져가지고 요즘 저한테 개척교회 성공 비결 배우러 오는 목사님도 있고 전화 오는 목사님도 있어요. 첫 마디가 하지 마라 그럽니다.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있는 직장, 큰 교회 때려치우고 에이 개척이나 해야지 하다가 너 죽는다. 참아라. 나오지 마라. 밖은 지옥이다. 밖은 지옥이야. 거기 안에는 전쟁터지만 여긴 진짜 지옥 같으니까 나오면 안 돼. 견뎌라. 사수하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십 대에는 또 뭐 중년의 위기가 있어서 사십 대, 오십 대는 중년의 위기 있죠. 예. 여러분도 사십, 오십 대 다 견디지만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부부간의 사랑이 식고 자녀들이 청소년기 들어가면서 말 안 듣는 시기 아닙니까? 그런 시기죠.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건 저는 또 뭐 갑자기 엄마가 하루 만에 돌아가셨어요. 어제 쓰러졌었는데 오늘 또 아침에 돌아가셨으니 이게 얼마나 이게 충격으로 가는지 모릅니다. 그 참 엄마가 없다는 세상이 이게 도대체 뭔지 그거 확 나도 살기 위해서 아둥바둥거리는데 엄마가 딱 돌아가시고 장인어른 돌아가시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막 순차적으로 돌아가시는데 너무 신기한 게 있어요. 제가 결혼할 때부터 우리 장모님이 아이고 죽겠다 그러셨거든요. 그 지금까지 살아계시고 막 튼튼한 어, 막 테니스 치던 우리 어머니는 와, 하루 만에 돌아가시고 제일 건강했는데 그걸 돌아가시는 거 보니까 인생이라는 게 그게 참 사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삶의 위기가 왔는데 특별히 제가 이제 사십 대, 사십일곱 살에 건강의 위기가 왔잖아요. 그래서 뭐 죽는다 산다 뭐 이런 이야기 딱 했는데 저는 그런 그 질병이 걸리기 전에는 나는 영생하는 줄 알았어요. 사실 내가 교회를 다녔지만은 나는 절대 죽지 않는다는 영생교를 믿고 있었어요. 영생교를. <laughs> 나는, 나는 내 육신은 절대로 죽지 않는다는 영생교를 믿고 있었는데 갑자기 죽는다 산다 하는 이 죽음에 대한 개념을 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내 인생의 시간표를 딱 보니까 이미 이 기차가 중간을 지났어. 중간을 지나서 이미 종착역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야, 인생이 벌써 반 이상 지났다는 걸 깨닫고, 야, 이 인생을 살아온 나를 너무 감사하지 못했구나 하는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오늘까지 이제 살아옵니다. 오십 대도 그렇고 육십 대 뭐 어른들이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아, 약 많이 먹는 거 낙심하지 말라고 오십 대는 다섯 알, 육십 대는 여섯 알, 칠십 대는 일곱 알 먹으라고 칠십 대고, 팔십 대는 그냥 대중 없이 여덟 알 이상 먹으면 팔십 대가 되는 거니까 약이나 먹고 편안히 사시라는 그런 인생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 사실이 사는 것 자체가 매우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인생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 하여튼 산다고 고생이 많으셨어요. 사는 여러분들 진짜 뭐 그 제가 대학생 때 데이비드 시멘스가 쓴 상한 감정의 치유라는 책을 보고 큰 은혜를, 은혜를 받았는데, 그 한 여인이 남편이 죽었어요. 남편이 죽어가지고 애들 두세 명을 데리고 막 그냥 그 슈퍼마켓에서 캐셔를 하는 거예요. 이 슈퍼마켓에 가면 그 왜 저 물건 정, 정리하고 돈 받는 사람들 있죠. 뭐 이런 걸 하는데 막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애들 키우고 막 그 남편 없는 세상을 살다 보니까 정신없이 살다 보니까 주일날 겨우 교회 다니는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죽어버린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죽어서 천당을 갔는데 예수님 앞에 가는데 막 만 가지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지금 이 예수님을 만났는데 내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을 것인가? 어? 야, 나 돌아보니까 주를 위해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내가 이 예수님 앞에 이 부끄러워서 어떻게 설까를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 그 여인을 만나셨어요. 그러면서 머리에 면류관을 씌워주시면서 험한 인생 산다고 수고했다. 험한 인생 산다고 수고했다고 그렇게 면류관을 씌워주시면서 포옹해 주시고 칭찬해 주셨다. 그 환상을 본 다음에 데이비드 시멘스가 그 책을 썼어요. 아, 인생이 이 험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산다는 게 이게 얼마나 힘든 건데 이게 그렇구나. 그 여러분들도 주의 일 너무 많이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옆 사람한테 인사해 주세요. 그냥 삽시다. 뭐 숨만 쉬고 열심히 살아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열심히 잘 사시길 바라고, 인생에 이 살아, 살아, 산다는 게 이게 수고이기 때문에 그걸 알게 되는 거. 그러니까 숨쉬기가 힘들다는 그 말씀이 내가 무슨 뜻인지 그 나이가 돼보면 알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유대인의 지혜서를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인생을 어떻게 축복하시는가, 어떻게 우리 인생을 다스리는가에 대한 말씀이 바로 이 달란트 비유하고 비슷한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오늘 이 인생의 이 비유를 보시면은 어떤 임금이 멀리 가면서 사람들에게 달란트를 나눠주고 나중에 결산해라. 그래서 결산하는 장면이 적혀있는 이 말씀이 오늘 본문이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 또 삶이 있으면 죽음이 있고 결산할 때가 찾아오는데 우리는 어떠한 인생을 살아야 될 것인가? 이 달란트 비유를 보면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는가? 첫 번째로는 더 큰 것을 달라고 하기 전에 버려지는 것이 없는지 확인하라. 한 해 동안 여러분 많이 부르짖으죠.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악을 쓰면서 쫙 주시옵소서. 아니 그걸 많이 했는데 별로 못 받았지요. 많이 못 받았죠. 그러면서 확인해야 돼요. 더 큰 것을 달라고 하기 전에 버려지는 건 없는가. 이미 하나님이 주셨는 나에게 주신 달란트는 무시하고 나에게 없는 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는 게 아닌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은 나에게 독특하게 주신 것인데 그걸 버리고 다른 거 막 찾아가지고 주시옵소서 하는 거 있는지 아닌 거 아닌가. 그리고 버려지는 것이 많다면은 주시는 것도 거의 없을 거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한 달란트도 없는 자는 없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주시는데 한 달란트도 안 주는 사람은 없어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달란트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여러분에게도 그거 있습니다. 아멘. 활용을 안 할 뿐이죠. 한 달란트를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두 달란트 있고 다섯 달란트 더 높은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정말 기도하는데요, 눈 감고 기도를 하는데 일 분 만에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목사님들이 계시더라고요. 찬송하는데 얼마나 찬송하는, 잘하는지 막 한 십 초 만에 사람을 울리는 사람도 있더라고. 젖은 손이 애처로워. 그럼 벌써 교인들이 울어버려. 아, 그건 찬송은 아니구나. 근데 하여튼, 하여튼 찬송도 그렇게 잘 불러. 설교도 얼마나 잘하는 종들이 많은지 한 달란트 정도밖에 안 돼, 그 사람들에 비하면은. 그런데도 없는 사람은, 복음을 못 전할 사람이 어딨냐 말이야. 노래를 못하는 사람 어딨어. 잘 못할 뿐이지.
기도를 잘 못하는 거, 나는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 기도를 싫어합니다. 저는요, 눈만 감으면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서 떨려가지고 기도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벌벌벌 떨다가 기도를 잘 못하기 때문에 제가 눈 감고 하는 기도가 약하더라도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한 달란트도 없는 사람은 없어요. 분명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다. 그 다음에 이제 뭐라, 주신 분의 지혜와 능력을 믿어라. 주신 분의 지혜와 능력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 무슨 말일까요? 아니, 아버지, 왜 저 사람에게는 많이 주고 나는 조금만 주십니까? 그렇게 우리가 물을 수 있잖아요. 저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주고 왜 나에게는 한 달란트밖에 안 주십니까? 이럴 수 있는데, 기실은 알고 보면은 세상은 참 불공평한 것 같은데 굉장히 공평합니다. 세상이 참 여러분 불공평해 보이죠? 근데 굉장히 공평합니다. 옛날에 여러분 인천 선장의 간증이라는 간증하는 선장 장로님이 계셨거든요. 그분은 배우지 못한 분인데 연안부두에서 돈, 저, 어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번 분이었어요. 배를 여덟 척이나 가지고 계셨어요. 근데 어느 날 꽝 하고 부도를 맞아서 다, 다 날아갔어요. 근데 그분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첫 마디가 뭔지 아세요? 목사님, 이제 숨이 쉬어집니다. 배우지 못한 상태에서 사업이 너무 커. 이게 망할까, 넘어질까, 쓰러질까, 배는 뒤집히지 않을까, 선, 선원들은 죽지 않을까 걱정하느라고 잠을 못 잤다는 거예요. 다 날리고 나니까 숨이 쉬어지더라요. 그래서 인생은 참 공평하다는. 많이 가져서 남들 볼 때는 기사 있는 차를 타고 다녀서 매우 뛰어난 인생 같았는데 본인은 정작 숨도 못 쉬고 살았다는 거죠. 망하고 나니까 숨이 쉬어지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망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축복해 주신 그런 간증을 하신 선장 장로님이 계셨어요. 여러분 지금 숨 잘 쉬어지죠? 에헤이. 자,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 지금 숨이 쉬어집니까? 숨 잘 쉬어지죠? 거기서 조금만 더 가지면 숨 못 쉬어요. 그러니까 만족하고 지금 사세요. 갑자기 또 아멘 안 하고 진짜. 협박을 또 해야 되나? 더 가지면 숨도 못 쉬어. 그 있는 거 만족한, 만족하고 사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참 불공평한 것 같잖아. 근데 굉장히 공평해요. 왜냐? 주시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공평하신 분이거든. 우리의 실력을 다 알고 주셔요. 재능을 다 알고 주셔요. 능력을 다 알고 주세요. 우리는 더 주면 안 돼요. 더 주면 이상한 짓 할 수도 있고요. 더 주면 바람이 날 수도 있고요. 더 주면 신앙을 버릴 수도 있고요. 더 주면 나쁜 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적당하게 딱 맞춰서 지금 이렇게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왜 친구들은 두 달란트 주고 다섯 달란트 주고 나는 한 달란트밖에 안 줍니까? 그리고 달란트를 땅에다 콱 파묻어 놨어요. 그래서 나중에 주인이 결산하러 왔을 때, 아, 내가 달란트를 땅에 파묻어 놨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 당신은 굳은 사람이고 악한 사람이라 심지도 않고 거두고 해치지도 않고 모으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두려워하여 나의 달란트를 땅에다가 파묻어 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 그러니까 주인이, 오, 그랬나 그런 게 아니고, 야, 뭐 내가 그렇다고 그러면 왜 원금하고 이자 은행에서 안 가져와? 그러면서 이 악한 무익한 종을 밖으로 내어 쫓아라고 꾸중을 하지 않습니까? 내 달란트는 아무것도 아닌 줄 알고 땅에다 파묻어 놨어요. 주인을 악하게 봤습니다. 나를 왜 나는 이것밖에 안 주느냐? 이런 생각하면서 달란트를 땅에다 묻어놨는데 그것 때문에 꾸중을 들었다 그 말입니다. 한 달란트라도 활용을 할 때 하나님 칭찬하신다고. 근데 저는 이런 상상을 해본 적이 있어요. 만약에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열심히 나가서 장사하다가 다 날려버렸어. 한 달란트 싹 다 날렸는데 주인이 왔어요. 아, 주인님, 제가요 한 달란트를 주셨는데 어, 이거 뭐 장사하다 보니까 이거, 이거 뭐 다 날려버리고 열심히 했는데 남는 게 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랬으면 이 주인이 뭐라 그랬을 것 같은가? 그걸 생각해 봤는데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했을 것 같아요. 다 날려버렸지만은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에게 더 큰 달란트 줄 테니까 한 번 더 해보거라. 왜 그랬을까요? 잃는 것도 성실해야 잃어요. 주인이 뭐라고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야, 됐다, 됐다, 수고했다. 돈을 잃어버렸지만은 사람을 얻을 수도 있고 세상을 알 수도 있고 세상 돌아가는 원리를 알 수도 있고 이렇게 투자해서 잘못된다는 걸 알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네가 했지만 실패했지만 성실했지 않냐. 너는 이미 바깥에 있는 물질을 잃어버린지 몰라도 속에 사람 보는 눈도 생겼고 물질을 보는 눈도 생겼고 경제를 보는 눈도 생겼으니까 내가 너에게 두 달란트를 줘서 축복할 것이다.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우리 교회도 보면 한 달란트 홀딱 다 말아먹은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막 다시는 막 일어나지도 못할 만큼 숨도 못 쉴 만큼 있는 분들 많은데 절대로 낙심하지 마세요.
잃어버리는 중에도요, 사람을 얻는 수가 있고, 보는 눈을 얻는 수가 있고, 어, 고를 수 있는 실력을 얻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성실하게 잃어버렸으면 축복하십니다. 우리 대륜건설 이황근 장로님 같은 분도 처음엔 다 날렸잖아요. 바닥에서 월세 살면서 일어났잖아요. 그러면서 사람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 한 달란트라도 잃어버리는 것도 성실하게 잃어버려야 돼. 잃는 것도 실력이에요. 그 속에 하나님의 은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탄은 그 이름이 파괴자입니다. 파괴자입니다. 뭘 파괴하고 있을까요? 사탄은 파괴자라는 말이거든. 이십일 세기에 있어서 사탄은 뭘 파괴하고 있느냐? 백성들의 희망을 파괴하고 있어요. 어떤 말로 파괴하고 있느냐? 노력해도 안 된다. 흙수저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 네가 평생 땀 흘려봐야 서울에 집 한 채 사지 못한다. 너 평생 일해봐야 구조적 악이 존재하는 이상 너의 인생은 절대로 열리지 않는다고 사탄이 끊임없이 공격을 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거기에 걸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사탄이 무슨 소리를 하든지 간에 우리는 성실하게 살아야 됩니다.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바로 장사해서 나가서 성실하게 일을 했어요. 다섯 달란트 받은 자도 성실하게 일을 해서 거기에서 이윤이 남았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 그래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큰 것을 너에게 맡기리라. 작은 일에 충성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큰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큰 것을 맡겨주세요. 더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얼마나 하나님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느냐. 악하고 게으른 종의 것을 뺏어서라도 우리에게 준다고. 그래서 우리가 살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세요. 너에게 맡기리니 너는 내 주인의 행복에 참여해라. 즐거움에 참여해라. 이건 보너스입니다. 열심히 수고해서 하나님이 내게 많은 이윤을 주시는 것도 감사하죠. 거기에다가 하나님이 내게 더 많은 것을 맡기는 것도 감사하죠. 그런데다 그 위에다가 뭐까지 주시는 거예요? 주인의 즐거움, 행복까지도 주시는 거예요. 성실하게 사는 사람의 마음속에는요, 행복이 있습니다. 아멘. 성실한 삶에는요, 반드시 행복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예, 덤으로 주신다고. 게으름을 핑계하기 위해서 악하게 살고 게으르게 살고 어떻게 돼요? 무익한 종이라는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으라.
이 인생 어두움 가운데 살다가요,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를 보독보독 갈아요. 여러분, 악하고 게으른 삶의 결론은요, 눈물과 이를 가는 겁니다. 보독보독 갈아요. 하나님 왜 나에게 축복해 주지 않냐고, 세상은 왜 이 모양이냐고 계속해서 이 갈다가 인생 끝나요. 여러분, 자다가 이 가는 사람들 있죠. 이 보도독 보도독. 그건 아닙니다. 그거는 이게 교합이 안 맞아서 그런 건 괜찮고, 막 이 갈다가 인생이 끝이 나. 악하고 게으른 종은 어두운 데서 슬퍼하며 울다가 인생 끝나요. 성실하게 살면은 하나님이 성실한 삶에 충분하게 보상해 주시고 더해 주시고 맡겨 주시고, 아멘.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더 잘되게 행복까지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실 줄 믿는다고. 그 여러분, 한 해도 성실하게 산다고 수고하셨는데 내년에도 성실하게 사시고, 아멘. 예, 내년에도 성실하게 사시고 갑절로 남으시고 하나님이 많이 더해 주시고 마음의 기쁨까지 행복까지 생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